네, 저희가 연습할 때 스피드 비중을 많이 둬서 연습을 해서 스피드는 뭔가 확신이 있었어요. 그래서 걱정은 안 했습니다.
4명 다 평균적으로 다 아이템전 이해도가 있어가지고 합이 잘 맞아서 계속 이기는 것 같아요.
저희 팀의 장점은 개개인 기량과 꾸준한 연습량이거든요. 앞으로도 열심히 연습 많이 해서 GEEKSTAR, Flame 다 이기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희 목표가 애초에 전승 우승이었기 때문에 남은 두 팀 이기고 결승 직행하겠습니다.
저희 세비어 서포터즈분들 항상 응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게 어떻게 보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
항상 응원 와주셔서 감사하고 다들 사랑합니다.